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이 히브리서는 요한일서와 마찬가지로 발신자와 수신자에 대한 언급이 없는 독특한 서신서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발신자와 수신자의 상황을 어느 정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수신자는 대부분 유대인 기독교인들로 구성된 교회 공동체였을 것이 분명합니다. 특별히 히브리서의 목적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하나는 예수님에 대한 기독론의 정확한 설명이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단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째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당하고 있는 성도들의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에 대해서 격려와 위로의 말씀이 필요했고, 이 고난과 핍박으로 인해서 신앙생활을 포기하는 자들이 나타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언급이 필요했습니다. 이런 고난의 상황을 통해 그리고 거짓 가르침에 맞물려서 바른 신앙길에서 이탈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어떻게 붙잡아줘야 되느냐가 히브리서에서 아주 중요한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본문의 7절에서 11절까지를 보시면 성령을 통해 주신 구약의 말씀, 특별히 시편 95편 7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이 인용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안에는 두 시점이 나오는데, 하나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하나님을 시험하던 과거의 시점이 나오고, 다른 하나는 시편 기자가 이 사건을 언급하면서 자신의 독자들에게, 청중들에게 설교하는 시점이 나옵니다. 따라서 시편 95편은 다윗이 과거의 사건을 통해 현재의 성도들을 권면한다는 점에서 설교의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은 2022년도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되는 권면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윗의 과거 역사를 통해 주목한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시절 동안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절하고 반항했던 역사, 이 부분을 주목하고, 두 번째는 이에 대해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진노하심으로 출애굽 1세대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했던 그 하나님의 반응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편 기자는 시편의 말씀을 통해 이 두 가지의 과거 역사를 토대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8절과 같이 권면합니다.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이런 점에서 사실 초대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의 인생도 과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미 출애굽하였지만 광야 생활 가운데 아직 가나안 땅에 입성하지 못한 현실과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미와 아직이라는 그런 긴장관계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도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나 아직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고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때 조심해야 될 것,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끝까지 신앙을 완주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구원을 이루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 시절을 보내면서 이미 출애굽했지만은 그들이 아직 가나안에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거역했기 때문에 우리도 이 부분에 있어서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시절 가운데 수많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타락했다는 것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 가운데 체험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전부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기적의 체험은 우리를 더욱더 겸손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쪽으로 데려가야지 그 부분이 우리를 구원을 보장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토대로 그 말씀에 근거하여 믿음으로 하나님께 계속 나아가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점에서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는 붙잡아야 되는 그 토대가 하나님의 말씀이지 내가 뭔가 기적을 체험했고 뭔가 경험이 많고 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제공하고 있는 은혜 수단들을 성실하게 참여하여 하나님 앞에 계속 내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 신앙을 점검해가는 것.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말 구원받은 백성이 맞는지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성도들에게 두 가지의 구체적인 명령을 합니다. 첫째는 성도들 개인에게 하는 것인데 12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때 히브리서 저자는 성도들의 마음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음 안에 하나님을 대적하며 반항하는 죄가 들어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점에서 성도의 회심은 너무나도 중요한데 그 이유는 마음의 할례, 즉 성령의 내주하심만이 우리의 죄를 이기고 끝까지 하나님만을 경외하도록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런 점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1세대는 구원에서 제외된, 이들이 구원에서 제외된 이유는 이들은 비록 몸은 출애굽했는데 이들의 마음이 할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았다고 생각했죠. 그러나 그들의 마음의 할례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회심한 크리스찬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매 순간 하나님을 향하여 반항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반역의 일을 일삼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해서 성도 개개인들에게 지금 히브리서 저자가 충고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마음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진짜 마음의 할례를 받았는지, 그리고 내 안에 성령이 계신지, 내가 성령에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교회 공동체 전체를 향한 명령이 나오는데 13절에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여러분, 계속 완고하게 되지 말라라는 말이 나오죠. 이것은 마음이 굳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고 마음이 열리는 게 아니고 계속 하나님에 대해서 뭔가 원망이 생기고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이 굳어지고 안 좋은 마음, 불순종의 마음이 생기는 것을 말하는데 이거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공동체 전체가 성도들이 한 교회로 모여서 피차 권면하고 피차 위로하고 피차 붙잡아주면서 이 광야길을 잘 걸어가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고난이 지속되거나 어려움이 계속 오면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냉소적이 됩니다. 이 냉소적, 이 마음이 견고해지고 완고해지고 마음이 이렇게 식어버리는 것, 이것을 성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한번 식기 시작하면은 이것을 돌이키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이 싸늘해지고 신앙에 대해서 리듬을 잊어버리고 그리고 마음이 계속 이렇게 차가워지면 이거 복구하는데 거의 한 10년 이상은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 공동체로 모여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만약에 어떤 분이 마음이 완고해지거나 신앙의 리듬을 잃어버리거나 아니면 마음이 자꾸만 이렇게 식어지는 모습을 보일 때는 자꾸 가서 기도해주고 붙잡아주고 피차 권면하면서 다시 교회 나와야 됩니다. 예배생활 잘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마음이 식어집니다. 리듬을 깨질 수 있습니다 하면서 피차 붙잡아줘야 된다. 그래야만 죄 많은 이 세상 가운데 사탄 마귀의 권세를 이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세상과 죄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 유혹을 이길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교회 공동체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계속 여러 번 반복해서 이 성경을 토대로 권면을 드리지만 교회를 떠나 신앙생활을 나 혼자 할 수 있다라는 것은 마치 저기 정글 가운데 이리떼가 드글거리는데 양이 혼자 나가서 나 혼자 잘 살 수 있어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함께 있어야 되고 성령이 임재하는 공동체 안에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서로 붙잡아주고 세워주는 운명 공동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성도들이 조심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예수님과 함께할 미래의 소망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성도들이 처음 들은 것, 예수님을 통한 복음의 진리를 굳게 붙잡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충성되이 살아간다면 장차 예수님이 온전한 영광을 얻으실 때 그분의 영광 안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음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5절에서 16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불순종으로 인해 경노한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이들이 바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출애굽한 이스라엘 1세대가 아니냐, 출애굽의 기적을 경험했던 자들이 아니냐, 그러면서도 광야에서 불순종으로 나아가 심판을 받은 자들이 아니냐라고 질문하면서 내가 혈통상의 유대인이라고 해서 교회에 출석하고 있다고 해서 안심하지 말고 오직 믿음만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믿음을 증명하고 나아갈 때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갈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따라서 19절을 통해 다음과 같이 결론을 내립니다. 이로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출애굽한 1세대는 사실은 회심한 크리스찬들이 아니었습니다. 기적을 엄청나게 경험했고 하나님의 능력, 홍해가 갈라지고 광야에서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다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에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믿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끝내 능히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고 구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셔야 됩니다. 매일매일 피차 권면하면서 우리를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모태신앙이든 아니면 내가 직분자든 아니면 내가 지금 매주 교회를 출석하고 있든 그것은 우리의 구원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 그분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에 따라 이제 전적으로 헌신하며 나의 전인생을 그분에게 맡기고 이제는 성령의 내주하심을 통해 성령에 따라서 살아가겠습니다 라는 그 왕권에 대한 순종과 헌신의 고백이 없으면 내 마음은 할례받은 것이 아니며 구원에서 제외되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이 히브리서의 말씀을 우리가 잘 귀담아 들어서 정말 이 세상 광야 같은 세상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 구원을 이루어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유혹과 어려움과 고난이 겹쳐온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말고 완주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